자, 이어서 이제 사십일 번으로 넘어가 볼게요. 요 사십일 번 같은 경우는 이제 둘 다 공교롭게도 뭐 하나는 오답률 십오 위 딱 이렇게 있고 하나는 육인데, 사실 이번에 아까도 제가 살짝 얘기를 했지만 여기가 삼 점짜리를 줬거든? 음. 근데 귀신같이 탑 텐 안에 드네요. 어, 봐봅시다. 원래 우리가 보통 이제 요 사십일 번에서 사십오 번까지가 생각보다 난이도가 어렵진 않거든. 길이가 좀 길어서 그렇지 난이도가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닌데 이번에 좀 공교롭게도 좀 그렇게 됐고요. 어쨌든 한번 확인을 좀 해볼게요. 여러분, 이것도 어, 이왕 하는 김에 잠깐 좀 제가 얘기를 하자면, 문제가 처음에 사십일 번은 제목 문제, 사십이 번은 어휘 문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당연히 문제를 푸는 기준은 사십이 번의 기준을 두고 푸시면 됩니다. 왜냐면은 어휘 문제를 풀려면 어차피 지문 전체를 보셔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지문을 쭉 읽어 내려가시다 보면은 중심 내용이 파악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제목을 고를 때 이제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가령 예를 들어서 정답이 읽고 있는데 어휘 문제의 정답이 예를 들어서 첫 문단에서 해결이 됐어요. 그러면은요, 여러분들 다 읽으실 필요 없고요. 한 문단은 어차피 하나의 주제이기 때문에 이 첫 문단의 중심 내용 플러스 두 번째 문단의 중심 내용을 플러스 해서요. 그 두 개를 더해서 그걸 가지고서 사십일 번의 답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읽어봅시다. 기후변화 전문가들과 어떤 환경론, 그러니까 그 뭐야, 환경 인문주의자들이 alike, 똑같이 동의한다고 해요. 자, 그게 바로 뭐냐면 기후의 위기는 본질적으로 뭐의 위기다? 상상력과 아, 상, 다시 다시 상상력의 위기이고, 자, 그리고 많은 대중의 상상력은, 여러분 popular를 꼭 인기 있는이라고만 고정관념을 갖지 마시고 좀 대중적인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어떤 좀 그 많은 대중적 상상력이 형성되어진다는 거예요. 뭐에 의해서? 소설에 의해서 형성되어진다 이거거든요. 자, 여러분 혹시 이 문장을 읽고 나서요, 너네도 한번 나랑 똑같은 생각이 들었는지 한번 좀 확인을 해봐봐. 나는 얘를 읽으면서 무슨 생각이 드냐면은, 기후의 위기가 뭐로부터 왔대? 상상력으로부터 왔대. 이 상상력의 위기에서 온 거래요. 근데 이 사실 상상력이라고 하는 건 어디서부터 오는 거래요? 소설에서부터 오는 거래요. 그러면은 상상력의 위기는 뭔가 소설에 소설에서부터 이제 시작이 된 거기 때문에 소설이 애초에 뭐가 됐다는 거야? 문제가 됐다. 난 이렇게 생각이, 이렇게 연결이 되거든? 너네도 혹시 이렇게 연결이 되니? 아니, 되면 좋고 안 돼도 상관없어요. 자, 왜냐면 이거가 연결이 좀 된 사람들은요, 여기 어휘 문제 풀 때 A번을 좀 쉽게 판단하실 수가 있어서. 네. 자, 그의 이천십육 년 책인 여기에서 인류학자이자 소설가인 이 사람이 어, take on 띱니다. 이러한 관계를 가지고 있어요. 이러한 관계에 대해서 음, 야, 다시 다시 이러한 관계를 취한대요. 뭐 사이에서? 상상력과 환경적 관리에 대해서요. 뭐라고 주장하는 겁니까? that절이라고. That절의 내용이 뭔데요? 인간이 실패합니다. 기후변화에 반응하는 거를요. 최소한 부분적으로는 뭐 때문이다? 소설이 그것을 믿을 만하게 표현하는 것을 실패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소설이 뭔가 잘못한 거야. 그래서 우리가 기후변화에 반응하는 걸 실패한 거야. 이렇게 되는 거죠. 됐습니까? 따라서 A번은요, 맞게 쓰인 거죠. 그러면서 이제 이 사람이요, 설명을 합니다. 기후변화는 주로 부재하다. 현대 소설에서 부재하다. 아, 그러니까 현대의 소설에서는 기후변화가 별로 나오지 않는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자, 뭐 때문에? 뭐 사이클론, flood, 홍수, 그리고 다른 catastrophe, 재앙들, 그것이 가져오는, 그것이라는 거 기후변화죠. 그게 우리의 마음속으로 가져오는 이런 것이 너무 improbable, probable이 그럴 것 같은 이런 뜻이거든요. 그럼 im이 붙었으니까 부정의 의미가 돼야 되겠죠. 그러니까 그럴 것 같지가 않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속해 있지 않다는 거죠. 그 이야기들은 일상생활의 이야기에 속해 있지 않다. 그러면서 여기 깨알같이 또 뭐 들어왔어? Too, too 들어갔죠. 너무 일어날 것 같지 않아서 이야기에 속하지 않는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서요. 그러나 기후 변화가 자기 not on, not only 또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 자체를 드러내는 것만은 아닙니다. 뭐로써요? 일련의 특별한 사건으로 드러내는 것만은 아니래요. 얘들아, extraordinary 하면 특별한이잖아. 그럼 뭔가 특별한 거는요. 예를 들어서 매일매일 똑같이 나오는데 그걸 우리가 특별하다고 할까요? 아니죠. 진짜 이제 뭐 어쩌다 한 번씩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 앞에서 뭐라고 그랬죠? 일어날 것 같지 않다고 했기 때문에 이런 걸로 드러내는 게 맞는 거죠. 다시 reveal itself, 드러낼, 그러니까 단지 드러내는 게 아니래요. 어떤 뭔가 이렇게 특별한 것으로만 드러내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정리해 보면 이겁니다. 앞에서 아, 뭔가 되게 일어날 것 같지가 않아. 그러나 기후 변화라고 하는 게 꼭 그렇게 특별한 사건으로만 드러내는 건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B번도 연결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앞에서 일어날 것 같지 않은데 근데 또 그게 꼭 그렇게 일어날 것 같지 않은 거 그걸로만 드러내는 건 아니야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보세요. 사실상 사실상 어, 환경보호론자들과 그 다음에 eco critic, 뭐 환경 비판가, 생태 비판 비평가인 레이첼 카슨 to 여기 얘에서부터 랍 닉슨에 이르기까지 지적한대요. 환경적인 변화가 imperceptible 하다라고 예상을 한다고 합니다. imperceptible이 무슨 말이냐? perceive가 인지하다, perceptible은 인지할 수 있는 이에요. 그럼 imperceptible 하면은요, 인지할 수 없는 이렇게 되겠죠? 그것이 진행이 되는데 빠르게 진행이 돼요. 네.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 뒤에 또 보세요. 이거 아까 only to 부정사랑 비슷한데 제가 여기 컴마 ing 이렇게 나오게 되면은 이렇게 나오게 되면은요, 같은 논리가 돼야 된다고 그랬죠. 근데 only가 들어왔어. 그럼 only는 약간 뭐야? 그냥 뭐 그냥 뭐 단지 뭘 할 뿐이다. 그러나 뭐 할 뿐이다. 약간 이런 거예요. 그러나 뭐 할 뿐이다. 그럼 봐봐. 지금 여기에서는 이 only라는 말 때문에 얘네들이 같은 논리가 아니라 뭐가 돼야 되는 거야? 서로 반대가 돼야 되는 거죠. 그러면 다시 정리를 해볼게요. 환경 변화는 어, 인지할 수가 없다. 그리고 그것은 빠르게 진행이 된다. 그리고 어, 단지 그냥 그러나 그게 가끔 만들어낼 뿐이다. 폭발적이거나 장관이 되는 사건을 만들어낼 뿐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여러분, 제가 두 가지 측면에서 저 C가 틀렸다는 것을 설명해 드릴게요. 자, 그냥 단순하게 설명을 해볼게요. only ing 나왔으니까 서로 반대돼야 되죠. 뒤에서 봐봐요. 폭발적이고 장관이 되는 사건. 얘들아, 뭔가 폭발적이라는 건 어떤 느낌이야? 막 팍팍팍팍 막 이렇게 되는 거니까 빨리 되는 거죠. 반대니까 틀렸죠. 자, 근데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이거예요. 우리가 뭔가가 이렇게 빠르게 진행이 되면은요, 그 결과물들이 축축축축축 막 나오니까 우리가 그걸 인식을 할 수 있겠죠. 자, 그런데 한번 이렇게 보세요. 이런 겁니다. 만약에 여기에서 내가 여기까지 슉 이렇게 그었어요. 보이죠? 인식하죠? 이제 보세요. 보이니? 나 지금 그었거든? 봐봐. 되게 이렇게 그으면은 보여? 아, 민수야 봐봐. 나 진짜 이거 봐봐. 움직이고 있다, 펜. 보이니? 안 보이죠? 그러니까 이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뭔가 빠르게 확 하면은요, 눈에 띄는데 빨리 이렇게 슉 하면은 이렇게 이게 진행, 그러니까 어, 이게 봐봐. 그냥 빠르게라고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얘랑 같이 보세요. 어떤 일이 진행이 빨리빨리 돼요. 그러면 어? 이게 벌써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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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거야? 라고 인식을 할 수 있겠죠. 근데 저게 만약에 느리게 진행된다고 해보세요. 그러면 우리가 어? 이게 좀 된 거야? 안 된 거야? 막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그쵸? 그래서 여기가 잘못됐다는 거죠. 그래서 정답이 삼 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뭐라고 제시를 해주냐면요. 점진적으로라고 하는 gradually라고 하는 단어로 답을 제시를 해줬어요. 네. 그래서 결론적으로 얘기를 해놓고 나서 보면은 이런 겁니다. 우리가 뭔가 이 기후 위기 같은 게 뭐에서부터 생겨난 거다? 상상력의 위기에서부터 생겨난 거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뭔가 소설이 그런 것들을 제공하지 못하기도 하고 또 어떻다고요? 뭔가 우리가 인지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환경 변화를 인지할 수가 없어요. 너무 그게 천천히 진행되다 보니까. 그런 얘기가 나왔어요. 근데 이제 그러면 첫 문단에서는 어쨌든 그런 내용이었고 두 번째 문단 와보세요. 기후 변화는요, evade 한다고 합니다. 피한대요. 우리의 상상력을 피한다고 합니다. 자, 그럼 봐봐요. 기후 변화가 우리의 상상력을 피한다는 얘기는 우리의 상상력으로 기후 변화를 알 수가 없다라는 거죠. 이해되셨어요? 왜냐하면은 그것이 제기하기 때문에 상당한 representational한 챌린지를 제기하기 때문에 그렇대요. 그러니까 표현상의 챌린지, 어려움을 제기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상상력을 피해간다. 우리의 상상력에서 벗어난다. 이런 얘기가 돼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또 기후변화라고 하는 게 어쨌든 상상력을 피해가는 거니까 상상력하고 기후변화가 서로 또 뭔가 이렇게 반대로 연결이 됩니다. 즉, 이쪽으로 오는 겁니다. 정리해 보면 첫 문단이나 두 번째 문단이나 기후변화라고 하는 것은, 기후위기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뭔가 상상력이 벗어난다거나 상상력이 부족하거나 이래서 그렇다는 거죠. 한마디로 상상력이 없기 때문에 기후변화를 우리가 알지 못한다. 기후위기를 알지 못한다. 그렇게 가는 겁니다. 네. 자, 그래서 그럼 이제 선택지로 내려와서 봐볼게요. 일 번. 서로 다른 태도? 어, 뭐에 관해서? 현재 기후 문제에 대해서. 서로 다른 태도 없고요. 느리지만 상당하다. 역사, 생태적인 운동의 역사. 아니고요. 침묵, 뭐의 침묵? 상상력의 침묵, 상상력이 없다는 겁니다. 기후 변화를 표현하는 데 있어서. 그리고 이건 어때요? 괜찮죠? 네, 좀 그나마 이제 상상력과 기후 변화에 대한 이야기를 같이 해주고 있으니까요. 사 번 볼까요? 생생한 위협, 기후 재앙입니다. 현지에 퍼지는. 어. 그리고 rise and fall, 올라갔다 내려왔다. 흥망성쇠라고 하는 거죠, 이거. 환경적이고 아니, 환경주의와 생태주의의 흥망성쇠. 뭐 이게 잘 됐다, 안 됐다, 뭐 그런 거. 전혀 관련 없죠. 삼 번, 삼 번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이어서 사십삼, 사십오 번으로 와볼게요. 사십삼, 사십오 번은 순서, 그 다음에 이제 지칭 추론, 그 다음에 내용일치 이렇게 돼 있는데, 제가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기준은 사십삼 번을 기준으로 풀자, 순서 잡는 걸 기준으로 풀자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자, 순서는요, 앞, 우리가 이제 지금 건너뛰고 오기는 했지만 앞쪽에 이제 삼십육, 삼십칠 번 문제를 풀 때하고 동일한 원칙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결사라든가 혹은 대명사 혹은 뭔가 글의 구조나 시간의 흐름 같은 거 요런 거를 좀 이제 잘 챙겨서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지칭 추론 문제는 그 과정에서 내가 읽다 보면은 나올 때마다 여기에다가 적어주는 거예요. 그게 누군지를 요 자리에다 적어주세요. 왜냐하면 그걸 지문에다 적다 보면 가끔씩 답안지 옮겨 적다가 틀리는 친구들이 좀 있어서 여기다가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자, 요 내용일치 있죠? 요 내용일치 문제는요. 요 순서가 본문에서 나오는 A, B, C, D의 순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통상적으로 일, 이 번은 A번에서 나올 확률이 있고요. 이, 삼 번은 B, 삼, 사 번은 C, 사, 오 번은 D 이렇다는 거죠. 무슨 얘기냐면은 예를 들어서 A에서 일, 이 번이 나올 수도 있고 일 번만 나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B에서 이, 삼 번이 나올 수도 있고 삼 번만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네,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은 이거는 언제 푸는 거냐? 자, 첫 번째 연결되는 단락을 다 읽고 확인을 하시는 거예요. 네. 되셨습니까? 자, 그러면은 이제 확인을 하러 가봅시다. A번 보세요. Walking out Charing Cross Station in London. 런던의 이 역을 걸어 나오는 에밀리아와 그녀의 여행하는 동료인 라얄라가 이미 느꼈대요. 그들의 심장이 뛰고 있는 걸 느꼈다고 합니다. 자, 그것이 두 번째 날이에요. 그들의 유럽의 여, 여름 여행에서. 그들이 자, be about to 부정사 이런 것도 되게 기본 구문인 거죠. 막 뭐뭐 하려고 하다. 좀 확대할게. 막 뭐뭐 하려고 하다. 방문하려고 했대요. 한 군데를요. 세계의 가장 유명한 그 미술관을요.
미술관들 중 하나를요. 그들 둘은 시작했습니다. 서둘러, 서두르길 시작했어요. 흥분감을 가지고서요. 갑자기 에밀리아가 외쳤습니다. 봐봐, there it is, there it is, 저기 있어 라고 이렇게 소리를 친 겁니다. 우리가 마침내 내셔널 갤러리에 도착을 했어요. 라얄라가 웃었고 반응했습니다. 네 꿈이 마침내 실현돼서 그랬어. 자, 라얄라가 지한테 야, 네 꿈이 실현됐어요, 이러겠니? 당연히 <laughs> 어, 왜 웃었어? 에밀리한테 그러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적어 놓는 거예요. 안 헷갈리게 딱 이렇게 적어 놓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하나씩 확인을 하러 가볼게요. 아직 희망을 잃지 마 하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 야, 야, 네 꿈이 실현됐어 이랬는데 갑자기 야, 희망을 아직 잃지 마. 이거는 뭐 조울증도 아니고 뭐니 이거는. 그치? B는 좀 아니죠. 좀 볼까요? 어느 갤러리가 특별 전시야? 특별 전시하고 있는 게 어느 갤러리야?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C로 오셔서 그러나 어, 모든 전시룸을 검색한 후에 에밀리아와 라얄라는 발견할 수 없었대요. 뭘요? 반고흐의 마스터피스를 어디서도 발견할 수 없었다. 자, 뭔가 희망을 잃을 만한 상황인 거지. 모든 걸 다 찾아봤는데, 그지? 그러면 어, 혹시 A는 C보다 뒤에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어렴풋이 들어요. 확정은 아니고 어렴풋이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자, B, D로 오셔서요. Upon ing 이렇게 나왔죠. Upon ing나 on ing 하게 되면은 뭐뭐 하자 마자 이런 의미죠. 내셔널 갤러리에 들어오자마자, 아까 내셔널 갤러리 도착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들어오자마자 에밀리아가 알았대요. 정확하게 어디를 먼저 가야 할지를 알았다. 시간적인 순서로 봤을 때 누가 먼저 오는 게 좋습니까? D가 오는 게 당연한 거죠. 그러면 일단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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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어놓고 보면은, 아, 나 미쳤나 봐. C하고 B를 이렇게 해야 되죠. A는 이미 고정돼 있는 거니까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은 왠지 이거의 냄새가 좀 나요. 네. 아, 아닌가? 맞죠? 네. 요렇게 냄새가 좀 납니다. 네. 근데 아직 확실하게는 몰라요. 그러면 이제 첫 번째로 연결되는 단락이 여기잖아요. 그럼 여기를 마저 볼게요. 그녀가 잡았습니다. 그럼 그녀는 당연히 누구겠어요? 에밀리아겠죠.
라얄라의 손을 잡고 끌고 갔습니다. 그녀를 서둘러서 발견하기 위해서 어, 반고흐의 Sunflower를요. 어, 그래 이쯤 되면은 찾으러 갔는데 그러나 못 찾았다라고 하는 거. 순서 거의 확정된 거죠. 좀 더 봐볼게요. 자, 그것은요, 에밀리아의 가장 좋아하는 그림이었고 영감을 줬다는 거죠. 그녀가 화가가 되도록. 에밀리아는 사랑했습니다. 그의 사용을요. 밝은 색깔과 빛의 사용을요. 그녀는 자, couldn't wait to 이거 look forward to ing하고 같은 말이에요. 뭐 하고 싶어 죽겠다 이겁니다. 그녀가 마침내 보고 싶어 죽겠다는 거예요. 그의 그림을 직접, in person이 직접이죠. 그건 놀라울 거야. 보는 걸. 어떻게 그가 communi- communicated 전달했는지 the feelings of isolation 뭔가 이런 고립감을요. 그리고 외로움을요. 그의 작품에서 라고 그녀가 말했습니다. 열심히. 그러면 거의 순서는 요게 확정이죠. 네. 그 다음에 자, 그럼 이제 여기 첫 번째 연결된 단락 다 읽었으니까 이제 사십오 번으로 오는 거예요. 사십오 번 와서 보니까 일 번 맞죠? 이 번 모르고요. 삼 번 모르고요. 사 번은요. 이것도 내용이 있었죠. 못 찾았으니까. 이것도 맞죠. 그럼 이제 답이 봐봐. 이, 삼 번, 이 번 아니면 삼 번이고 이제 내가 찾아야 되는 거는 이제 요거를 찾아야 되거든. 자, 그럼 이제 여기서부터 잘 보세요. 어떻게 하냐면 저는요, C로 갈 겁니다. 왜 C로 가냐면은요, C가 어, 길이상으로 일단 더 좀 짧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여기 봐보세요. C하고 D가 같이 있죠. 그럼 어쨌든 저 C, D 내가 확인해 보면은 요거 해결할 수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C는 삼 번이나 이제 이 삼 번을 우리가 확인하려면 B 아니면 C 둘 중에 하나로 가면 되는데 어쨌든 C가 좀 같이 걸려 있으니까 음. 그래서 이제 저는 C로 갈 겁니다. C로 가서 보면은요. 여튼 요게 좀 커요. 이 두 가지가 같이 여기에 들어있다는. 근데 만약에 얘들아, 지칭 추론을 답을 고른 상태에서의 그럼 만약에 요 이 번, 삼 번이 나왔다. 그러면 전 어디로 갈 거냐면 B로 갈 거예요. 왜? 이, 삼 번 둘 다 B에서 나올 확률이 높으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어. 자, 그래서 이제 여기 C로 와서 보면은 어, 이상하네? 반고흐의 해바라기가 여기 있어야 되는데 어딨지? 에밀리아가 당황했어요. 그러나 라얄라가 침착하게 말을 했어요. 아마도 네가 놓쳤어. 안내를 그것에 대한. 그럼 여기서 C도 에밀리아겠죠.
자, 에밀리아가 빨리 체크했대요. 그리고 나서 그녀가 한숨을 쉬었대요. Sunflower는 여기 없어. 그거 빌려줬어. 어디로? 다른 갤러리로. 특별 전시회를 위한. 그랬더, 그러면서 난 믿을 수 없어. 내가 체크를 못했다니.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네. 그러니까 에밀리아가 그걸 확인하고 그녀가 지금 한숨 쉬면서 말한 거거든요. 그럼 저기서 I도 누구예요? 에밀리아죠. 그러면 얘는 정답 몇 번입니까? 이 번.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내용 일치로 와보세요. 기차를 점심 식사 전에 타자고 말했다? 에이씨, 없네. <laughs> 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계획이 변경됐다. B 조금 봐야겠다. 미안합니다. 자, 라이알라가 물어봤어요. 에밀리아가 응답했대요. 음, 그의 sunflower는 여전히 영국에 있어. 하지만 리버풀에 있는 갤러리에 있어. 어? 리버풀 아까 여기 있었는데? 가자고 제안한 건 아직 모르겠네요. 자, 봐볼까요? 좀 더. 거기 멀잖아. 그렇지 않니라고 빨리 핸드폰을 검색해보고 라이알라가 말했대요. 아니야. 겨우 두 시간 <laughs> 걸려, 리버풀까지 기차로. 다음 기차가 한 시간 있다 떠나. 탈래? 라고 말합니다. 누가요? 라이알라가 제안했네요. 그럼 내려와서 보면은 라이알라가 제안했죠. 맞네요. 그럼 정답 몇 번? 삼 번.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네. 그래서 네. 지금 요렇게 이제 사십일에서 사십오 번까지 넘어왔고 이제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어디로 가면 되냐면은 삼십오 번에서 사십 번을 가시면 돼요. 네.